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능 영어 단어 테스트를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일 분 동안 주어진 문제의 정답을 맞춰보세요. 시작! 딩동댕. 지금 정답이 공개됩니다. 틀린 부분도 있고 맞는 단어도 있을 거예요. 여러분들이 다시 꼼꼼하게 잘 챙겨서 어휘를 강화시켜야 됩니다. 십팔 번 같은 경우는 동의어도 쭉 적어놨습니다. 그래서 잘 챙기십시오. 오늘 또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